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한번 단수 한번 쳐보고 싶을 텐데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백이 가만히 연결했을 때 이곳으로 연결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뒷수 연결하면 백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왠지 이런 데 하나 끊어가 보고 싶거든요. 자, 이곳을 끊게 되면 백이 역시나 이렇게 한 집을 내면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곳으로 끼워 가야 될 텐데 이곳을 때려내면 이곳 연결할 수가 없어요. 촉촉수로 걸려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게 되면 역시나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끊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왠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수요. 이 수도 여기 연결하면 단수 쳤을 때 결국엔 여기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거의 비슷한 유형으로 계속 흑이 안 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곳 급소를 들어가는 것은 정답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바둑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여기서 여기 뒷수를 연결하려고 하시는 분들 무지하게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 수 마치 정답처럼 보여요. 왜냐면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단수 쳐서 여기 연결하면 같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손쉽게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뒷수 연결하는 수를 상당히 발견하기 어려운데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막아온다면 지금 이곳 단수 쳐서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 백이 걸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 부분을 두는 것도 여기 단수 쳐서 안 되고, 자, 그러면 여길 두는 것도 단수당해서 안 된다면 지금 이렇게 연결하는 수요, 밀고 들어가서 마치 백이 잡히는 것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이 수도 지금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이곳에 있는 백돌을 잡으려면 흑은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힘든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가 정답입니다. 일단 백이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 단수 치는 순간 너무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백은 무조건 이곳을 둘 텐데요. 여기서 흑이 많은 고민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두 점이 단수기 때문에 여길 연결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실 텐데요. 이곳을 연결하면 백도 이런 식으로 지켜두었을 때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손쉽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흑도 정말 잘 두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흑에겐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이곳을 한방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자, 이 돌이 지금 단수입니다. 그래서 여길 연결하면 이렇게 쑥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있죠. 이곳을 때려내더라도 먹여치기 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약간 까다롭게 두는 수순이 있죠. 이 돌을 잡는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흑도 고민이 되는 겁니다. 왠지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고 싶지만 백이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또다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어떠한 고민거리도 없어요. 사실 왜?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곳으로 밀고 들어갔을 때 그러면 흑이 걱정되는 수순이 하나 있죠. 백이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 괜히 여기 보태주는 게 아닐까? 이러한 걱정이 생기실 텐데요. 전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백이 지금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그래서 백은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흑이 백석점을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뭔가 이쪽 안에서 해결을 하고 싶으실 거예요. 단수 치는 수는 이었을 때 여기 촉촉수로 안 되고, 그렇다고 이런 데 끊어가는 것도 이렇게 단수 쳤을 때 돌려쳤을 때 여기 연결이 안 되니까 이건 역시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특이하게도 이곳 안에서 뭔가 해결을 하려면 안 돼요. 생긴 건 이 안에서 뭔가 해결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수순이 정답이 아니었죠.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바둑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뒷수 연결하는 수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단수 쳐서 지금 연결하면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뭔가 이런 식으로 둬도 단수 치는 순간 연결할 수가 있으니까 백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백이 그냥 이렇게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좋아서 자, 이쪽 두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렇게 치받는 수가 좋아요. 연결하는 건 단수 쳐서 너무 쉽게 백이 잡히고요. 그러니까 백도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약간 고민거리가 있어요. 이 돌이 단수니까 연결하고 싶지만 이렇게 두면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흑도 여기서 어떠한 수가 아주 좋은 수순입니까? 이곳을 한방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곳을 때렸을 때 정말 걱정이 많이 되어서 이런데 먹여치기 하고 싶지만 이렇게 두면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백도 이곳을 때리면 흑이 이런 데를 먹여칠 필요가 없이 그냥 가만히 쑥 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지금 여길 두는 수는 뒤에서 단수 쳤을 때 여기 촉촉수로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두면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여기 때려내면 백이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 부분을 가해수 들어가는 것은 여기 먹여치기 당하는 순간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두는 수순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